안녕하세요. 날씨온 정효주입니다. 일월 십이일 화요일부터 십오일 일요일까지의 날씨입니다. 이번 예보 기간은 대체로 맑은 날이 많겠습니다. 다만 수요일에는 강원도 영동에 눈 소식이 있는데요. 기온도 함께 떨어지면서 수요일과 목요일에는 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그럼 자세한 주간 예보 통해 한 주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. 이번 수요일에는 북동기류의 영향을 받겠습니다. 때문에 강원도 영동지방은 구름 많은 가운데 눈이 오겠습니다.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겠습니다. 기온은 전반에는 평년과 비슷하겠지만 중반에는 조금 낮겠습니다. 강수량은 평년보다 적겠지만 강원도 영동지방은 비슷하겠습니다. 주간예보였습니다.